자, 어제 거 잉글랜드전 간단하게 피드백 해볼게요. 간단하게 저희가 수비 빌드업하고 전개의 방식에 대해서 그리고 압박 포지션에 대해서 오늘은 그냥 한 장면 한 장면 정도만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런 장면에서 사실 저희가 이제 원하는 게 좀 나오긴 하거든요. 뿌띠님 쪽 전개에서 이게 나왔는데 여기서 사실 좀 빡세게 받긴 했는데 여기서 뭐가 좋았냐면 오프 더 볼이 다 좋았어요. 그래갖고 지금 여기 풀백으로 스타트를 했지만 안정적으로 주고 들어가면서 제가 등지고 받아서 이 양쪽을 못 줬는데 사실 두 분이 오프 더 볼이 좋았어가지고 여기서 화이트탱님이 받으면서 줄 수 있었으면은 이 상황 여기서 여기 옵사만 안 걸렸으면 일로 던지거나 여기 뚫는 트리님을 주거나 할 수 있으면은 그런 전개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오로지 여기서는 이제 윙어들의 능력이 필요한 상황인 거죠. 여기서 조금 둘이 꼬이긴 했어요. 그 여기서 여기 공간 먹은 거 너무 좋았어요. 저는 베스트 같아요. 이게 옵사가, 옵사도 아닐 수 있는 게 지금 이 잔디 선을 보면 여기 발이 걸려 있는데 공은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옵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크로스 했으면 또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 크로스는 환영입니다. 그리고 이거 꺾어서 엔드라인 가서 주는 거 여기 저 보지 말고 여기 열린 거 봐도 돼요. 여기 봤으면 계속 좋았어. 너무 꺾어주려고 했어. 아무튼 이어서 나가는데 빠져나오다가 또 걸리고 이런 게 좀 약간 아쉽고 이 자리 계속 좋아요. 그냥 계속 좋아요. 개인기 안 치고 올렸으면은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자, 이 수비 상황에 대해서는 어, 일단 여기는 넘어가고요. 이제 바디님 빠르게 이제 벌려주려는 거 좋고 토프님도 여기까지 또 와줘야 됩니다. 상대 아니 우리 전개가 이제 수미까지 오면 또 수미 라인에 맞춰줘야 되니까 빨리 와주셔야 돼요. 많이 돌아갔어요 이거.
그러면 우리 풀백 없이 지금 공격 전개 하고 있는 거예요. 왼쪽 전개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옵사가 약간 간당간당 하니까 펠레님이 약간 꺾어서 일로 줬는데 사실 풀백이 너무 낮은 데서부터 지금 올라오면서 받으니까 전진이 안 되고 지금 후퇴가 됐죠. 중미 공 잡았을 때 여기까지 와줘야 돼요. 대신에 뿌띠님이 이제 좀 들어가잖아요. 일로 전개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밀어주는 거 좋고 여기서 또 일로 빼주는 거 너무 좋았어요. 중미. 그러면 중미는 다음 상황을 볼 때 여기 앞에 공간 뛰는 중미를 바라만 봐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겠죠. 여기서 이거 멈춰준 거는 저를 보고 멈춰준 거는 뭐 좋을 수도 있고 받아주려고 한 것도 좋을 수 있고, 만약에 근데 펠레님이 뭐 리턴을 볼 수도 있는데 혹시 터치를 일로 잡으면 여기 화이트택님 주고 화이트택님이 알론소님 주고 여기 밀어주는 거 이런 것 좀 해줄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지그재그가 되는 거죠. 지그재그. 근데 이거는 이제 펠레님이 결 살려서 준 거고, 근데 이제 로빙 스루를 주게 되면 이렇게 캐릭이 멈춰서 받다 보니까 그 다음 상황을 이제 윙어가 이어가기는 상당히 좀 껄끄럽고요. 토프님은, 아, 두부님은 여기서 야말님이 어떻게 좀 꺾을지 모르니까 들어가야 되나 뒤로 빼줄 공을 받아야 되나 지금 판단 중. 근데 이럴 때는 안으로 꺾을 때는 우리 진영으로 그러니까 꺾을 때는 들어가는 게 좋아요. 만약에 앞으로 꺾으면은 뒤로 빠지는 게 좋고. 그래서 아, 들어갈 줄 알고 야말님이 살짝 빼려다가 실패한 거라. 어쨌든 나이스. 이 장면이 이제 압박이 좋은 건데, 자, 왼쪽 오른쪽 전개될 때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상대가 공을 못 잡게 앞을 차단하는 게 아니고 잡게 둔 다음에 잡게 두고 여기서부터 압박이 들어간 거, 이런 상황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잡으면은 빨리 붙어주거든요. 다. 그리고 알론소님도 여기서 차단각을 또 수미는 좀 차단각을 봐주는 게 좋긴 한데, 어, 한 번쯤 뭐 여기 막아주는 거? 이거는 그냥 상황에 따라서 수비 숫자가 좀 있으니까 아마 앞으로 덤벼도 됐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공 잡는 것도 보고 꺾는 방향 보면서 이거 붙은 거, 이거 너무 좋았어요. 못 뺏었어도 이거는 내가 볼 때 베스트.
우리 수비 여유 있어요. 가서 맨디님이 알아서 막고. 자, 이제 수비 빌드업인데, 어, 던졌죠. 뭐 던져도 어떻게 살렸어. 그래서 여기서 뿌띠님은 풀백을 좀 해봤으니까 빌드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안단 말이에요. 뭐 여기를 거칠 수도 있고 좀 더 빠르게 여기를 준 다음에 자기가 통과할 수도 있고. 이 뿌띠님이 하는 걸 보면 항상 공을 주고 통과를 하거든요. 주고 앞으로 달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저희가 빌드업에서 계속해서 맞춰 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솔직히 말하면 여기 너무 외곽으로 빠졌거든요. 라떼님 여기 좀 가운데 당겨주시고 바디님은 여기까지 당겨준 건 좋았어요. 다시 어차피 복귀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동선을 약간 낭비시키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안으로 당겨주시고, 저희가 가운데가 좀 많이 비어갖고 여기서 갑자기 근데 튀어나가시는데 근데 튀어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라인을 보면은 바디님이 또 여기 뒤에 너무 빠져있거든요. 이러면은 또 여기 달릴 공간 줘서 너무 위험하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라떼님이 나올 때 맞춰서 나오지 못하니까 이 뒷공간 여기 다 허용해서 너무 위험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게 여기서 왜 어찌할 바를 모르시는데 나와서 막아주셔야 돼요. 같은 편 센백 보고 나와주셔야 돼요. 위치를 못 잡을 때는 그 패드 보면은 엘비 버튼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틱 위에 엘비 버튼을 쓰시면은 자동으로 좀 자리를 잡아주거든요. 그것도 좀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어떻게 제가 수비 가담해서 좀 막았는데 너무 뒤로 빠지는 거 이거 계속 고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이제 빌드업이 좀 많이 어려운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 상황 좀 많이 나오거든요. 어, 여기서 풀백이 열려 있는데 여기 가면 또 갇힐 수 있다고 판단한 건지 여기서 좀 롱패스로 줘버려요. 근데 이 패스가 좀 위험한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사실 달라고 패스 요청도 있었고, 혹은 여기 가운데를 좀 이용할 수 있었는데 롱패스로 던져버리면 이게 기본적으로 윙어는 앞으로 나가려는 심리도 있고, 제가 공간을 먹으라는 그 오더도 내, 내렸기 때문에 앞으로 나갈, 나가야 된단 말이죠. 넓게 쓰기 위해서도 나가야 되는데 중미도 올라가야 되고, 근데 이 롱패스를 던져버리면 뒤로 오면서 받아지게 되죠. 그러면 이 공간의 거리를 먹기 위해서 지금 풀백이 또 달려요. 뒤에서부터 달려버려요. 그러면 스태미너도 나가고 한참 달려야 되고, 그게 좀 비효율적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앞에서 받아주려고 이제 이 공간으로 제가 뛰기 시작하고, 반대편 중미는 이제 스트 대신에 이제 여기를 들어가고 윙어 들어가고 이러면 또 은근히 공격이 맞는데, 어쨌든 이 윙어가 지금 높은 볼을 받으면서 굉장히 좀 볼 처리하기가 힘들어졌다. 혹은 이 중미가 그냥 아, 대신 뛰어줘야지 하는 판단보다 여기서 받아주고 수미는 이 조금 더 내려와서 넓게 서주고, 이제 첫 번째 판단으로 이제 풀백 주는 판단을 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어쩔 수 없는 볼 처리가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 돌고 돌아서 다시 또 뿌띠님이 이제 빌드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뿌띠님은 다시 또 중미나 여기부터 이제 찾는데 이번에는 좀 뚫렸다고 판단하고 여기를 한번 찔러 봤고요. 이쁘게 들어가면 좋은데 좀 힘드니까 사실 위로 던져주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꺾는 거 뭐 잘 예상해서 막았고, 여기서 알론소님이 이렇게 꺾고 수비 주는 것도 너무 좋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진짜 많이 성장하신? 바디님 또 뒤로 빠지지 마시고 넓게 여기쯤에 서주시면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 편이 이제 전진할 때 계속 뒤로 빠지시거든요. 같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너무 겁먹지 마세요. 아, 급했어요. 그죠? 차라리 여기서 부부님이 그냥 윙어가 내려와서 받으면은 이 공간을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대신 뛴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를 보고 앞을 주시는 게 나았어요. 윙어 돌아가려는데 줘가지고 끊겨버렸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면 뺏겼는데 상대가 여기 바디님이 계속 라인 못 맞추는 걸 의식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찔러버리죠. 여기 바디님이 뒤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서 여기서 막아줬으면 공 못 주는데 이 뒤에 바디님 있는 걸 아니까 그냥 찌른 거예요. 이게 스루 패스가 아니에요. 보시면은 드리븐 패스예요. 그렇잖아요. 스루 패스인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공간을 허용한 것도 문제고 뒤에서부터 나와가지고 쓱 지나가 버린 것도 문제고 이게 좀 아쉽게 됐죠. 자, 다시 시작해서 빌드업 가는데 너무 윙어 쪽을 보시면은 윙어가 지금 올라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머물러 있어요. 이 빌드업 해결에 대해서 이따가 후반부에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공이 계속 뒤로 가요. 앞으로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항상 이 그런 설명도 들어봤을 거예요. 운동장을 이렇게 분할해가지고 몇 명이 이쪽에 있나 막 이런 거. 지금 약간 그런 그림이거든요. 왼쪽에 다 분포가 돼 있으니까 여기 비어있는 사람까지 전달을 해주면은 이제 좋은데 야말님이 여기서 보기 좀 힘들면 이용을 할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뒤쪽으로. 근데 두부님이 좀 빠르게 안 하다 보니까 애매해졌어요. 그러면 아까 그 왼쪽에 중심에 있던 사람들이 이미 오른쪽으로 지금 또 다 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차로 다시 또 일로 또 전환을 해야 돼. 그리고 우리는 지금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데도 공이 뒤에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또 비슷한 상황에서 라떼님이 던지는 거를 쓸 거면은 어, 이런 상황에서는 또 은근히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못 나간 상황에서 이쪽 윙보다는 이쪽으로 어차피 전환할 상황이니까 뭐 앞으로 빠르게 찔러주는 게 제일 좋겠지만 정말 어렵다 싶으면 여기서는 위로 줬어도 됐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역시나 위로 주면은 아까 그렇게 좋아 보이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받기가 또 힘들다. 그래서 다시 우리는 <laughs> 역시 뿌띠님으로 빌드업을 시작한다.
주고 뛰죠. 주고 여기서 뛴 사람이 다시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을 수 있는데 화이트탱님이 이제 반대 잘 본 거예요. 이 공간 온 거 좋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트리님이 사실 오른쪽 윙어에서 여기까지 많이 오셨는데 여기쯤에 이제 중미가 오고 이 디풀백이 여기 중미처럼 오고 중미는 이 자리에 오고 오른쪽 윙어로서 이 공간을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래야 저도 수비 한 명이 빠지고 가운데가 좀 덜 복잡해져서, 그러니까 딱 이 상황을 봤을 때 저가 여기 있고 만약에 이쪽에 트리님이 있었으면 이걸 막으려고 이 두 명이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되게 편해져요. 그리고 이 공간 안 막으면은 트리님이 슛 쏘면 되고, 저는 여기서 지금 센터백 둘러싸여 있어서 저한테 주려고 하면 어렵고. 근데 모든 상황에서 거의 제, 제, 저는 그냥 센백하고 붙어서 노는 믿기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 상황만 봤을 때 야말님이 만약에 능력이 되시면 반대편 넘겨줄 수도 있었어요. 왜 여기 안 붙거든. 크로스하기 딱 좋아요. 아무도 안 붙었어. 아니면 뒤로 빼주면 여기까지 알론소님까지 왔을 때 알론소님이 들어가는 트리님한테 주는 것도 좋고. 근데 그걸 빨리 가고 싶으면 토프님이 안쪽으로 살짝 중미 자리에 땡기고 중미분께서 여기에 서 있고 트리님이 여기에 있는 게 맞다. 우리는 공격 전개 시의 자리를 잡, 잘 잡기만 하면 다음 상황은 진짜 전술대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줄 수가 없으니까 공간은 뭔가 좀 안 붙으니까 편해 보여서 이제 돌파를 시도해버린 거예요. 아니면 빼줬어야 돼요. 우리가 소유권을 이렇게 넘겨줄 때마다 계속 위험해요. 지금 바디님 또 뒤로 갑자기 또 빠져버리고, 라인 우리 다 여기 있는데 왜 뒤로 빠지세요? 수비가 갑자기 여기서 라인 맞춰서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도 마킹할 사람이 없는데 그 뒤로 훅 가버려요. 올라온 거 좋았어요. 올라오세요. 이거 이 사람 무시해도 돼요. 이거 옵사잖아요.
잘 끊었고. 이거가 좀 아쉬운데 화이트택님이 이거는 솔직히 예측하고 좀 여유 있게 받아줬어야 돼. 이 위쪽을 바라보면서 받은 다음에 여기를 찔러주는 게 진짜 좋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터치를 너무 뒤로, 뒤로 받았어. 여기서 그냥 위로 받고 여기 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뒤로 받고 뒤로 돌아서 패스를 하니까 이게 안 받아졌어. 요거 한번 터치 생각해보세요. 근데 트리님은 잘 뺏어요. 또 이게 상대 공 잡으면 붙어갖고 뺏는 거는 굉장히 좀 익숙하신 것 같아요. 이거 상황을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아, 딱 여기까지 설명할 거거든요. 뭐냐면 풀백이 나와서 수비 실패했잖아요. 그 풀백은 이 외곽을 막으러 안 뛰어요. 풀백은 이 센터백 대신에 뒤로 쭉 뛰어요. 그러니까 센터백 자리로 우리 골대로 뛰어요. 그냥 풀백은. 그러면 이 측면, 아니 센, 중앙 센백이 이 측면을 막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바디님이 여기서 끝까지 그냥 일자로 뛰시는데 이거를 풀백이 열심히 달려서 일자로 막고 바디님은 여기서 살짝 바깥으로 뛰면서 이 사람을 막아줘야 돼요. 그냥 뛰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풀백으로 생각하고 커버를 해야 돼요. 풀백이 센백을 대신해서 뛰고. 그러니까 그게 풀백이 어, 수비를 실패했을 때 스위칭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만나는 지점을 생각을 하셔서 뛰어야 돼요. 풀백이 수비 실패하고 공이 오는 지점으로 바디님이 뛰어서 여기 붙었어야 돼요. 여기. 근데 여기서 멀찍이 가죠. 그럼 이 사람 그냥 여기 뛰어가지고 패스한 건데 그냥 들어간 거예요. 요 장면까지, 오늘은 요 장면까지만 딱 피드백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사삼삼이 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또 에프엠 막 돌려보면서 또 연구도 해봤는데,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압박의 위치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어떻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상대를 내 앞에 두고 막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풀백이 살짝 안으로 당겨서 상대를 대각선 앞에 두고, 센터백들도 이렇게 자기 앞에 공격수를 두고 이렇게 막는 거고, 이쪽 전개 시에 어쨌든 스트는 센백 사이에 있고 미드도, 미드도 이 사람이 공 잡을 때까지 뒤에 있다가 잡을 때 압박을 시작하고, 이 그 윙어도 옆에 측면을 방어하고 있다가 오고, 중요한 거는 이 전개되는 방향의 반대편이에요. 사실 다른 사람은 이 사람을 앞에 두고 막고 있는데 반대쪽은 그 사람을 안쪽에서 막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게 압박의 기본인 것 같아요. 어, 좀 어려, 어려, 어려우면은 일단 이 그림 자체를 좀 약간 눈에 담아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알론소님이고, 알론소님은 결국에는 포백 앞에 서면서 공이 새는 곳을 차단해주면 되는 거고, 반대 전환하는 데는 반대편 중미랑 윙어가 안쪽에서 막고, 이 아, 앞으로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공 잡, 잡은 뒤에 압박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공이 오면은 싸먹는 거. 이런 걸 중심으로 좀 생각하고요. 전개 같은 것도 참고하시면은 이게 스트가 약간 측면에서도 공 잡아서 빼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윙어든 뭐든 이렇게 빼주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냥 전개들이 다 뒤로 빼고 뺐다가 다시 가고 뺐다 가고 뺐다 가고 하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다른 골 장면들도 참고를 하면은 뒤에서부터 이제 빌드업을 참고하시면 수비가 위치가 이쪽 전개될 때 어떻게 당겨지는지 한번 보시고, 한 칸씩 당겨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거죠. 아까 말했던 반대편 공간을 먹으면 이게 올라올 수 있다는 거. 뭔지 아시겠죠?
아까랑 비슷해. 아까 그 야말님이 이 상황이고 지금 트리님이 여기 상황인 거예요. 그냥 반대편을 먹으면은 이 반대 공간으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다른 골 장면은 좀 볼 거 없네요. 다른 것도 사삼삼이 빌드업이 다 지그재그로 좀 이뻐요. 생각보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하면서 지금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이거를 저희가 빌드업에서 기억하시면 되는데, 오늘의 이제 마지막 빌드업 설명인데요. 뒤에 갔다가 풀백이 뒤에 가, 주고 그 사람이 다시 리턴을 주면서 풀백이 한 칸씩 전진하는 거예요. 풀백이 옆 사람 주고 오프 더블로 이렇게 건너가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은 가운데 열려서 가운데를 줬지만 여기서 이 사람이 안으로 당겨서 받고 지나가는 풀백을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윙어가 여기까지 볼을 운반했으면 가운데 넣어줄 수 있으면 넣어주면 좋고, 안 되면은 일로 빼면 되고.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는 타이밍만 저희가 좀 맞으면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바둑알로 제가 좀 만들어 봤는데, 빌드업 저희가 수비할 때 수비 발에서부터 시작할 때 빌드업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수비에서 수미를 주잖아요. 그럼 풀백은 다시 수미 주고 한 칸 가고, 중미는 다시 앞에 온 풀백 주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 빌드업을 할 수 있어요. 혹은 여기서 풀백에서 출발해도 똑같아요. 풀백에서 출발해도 여기서 공을 수비한테 주고 한 칸 전진해서 한 칸 전진하고 다시 수비는 여기 앞에 주고 앞으로 이동한 풀백이 공을 다시 받고, 그리고 본인한테 붙는 사람을 다시 제치기 위해서 이 사람 주고 본인은 이동하고, 다시 이 사람은 여기 주고 여기서 또 다시 풀백 주고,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풀백 시작할 때 다시 수비 주고 수미 주고 한 칸 전진, 그 풀백은 다시 또 중미 주고 여기 주고 한 칸 전진.
아, 이런 식의 빌드업을 풀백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 제가 맨디님을 많이 안 나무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계단식 빌드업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 사비 알론소님이 팀을 이끌 때도 약간 제삼의 선수를 이용해라, 약간 그게 여기 빌드업에서 좀 나오는 건데, 내가 결국에 풀백으로 전진해서 공을 잡고 싶으면 옆 사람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전진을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off the ball을 이용하는 거죠. 이거를 다시 한번 저희가 보면은 이해가 되실 텐데, 초반 장면 한번 다시 볼까요? 자, 맨디님이 주고 off the ball로 일로 가죠. 그러면 여기 누구, 누구죠? 화이트택님이 받고 일로 주면은 여기까지 전진을 하는 거잖아요. 초반 장면을 다시 보니까 이해가 되시죠? 어떻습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한 단계 또 성장한 겁니다. 이게 두 분님이 이제 이쪽에서 그런 식의 빌드업을 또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내일 다시 한번 또 빌드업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